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Reforged에서 느껴보는 이천오 타워 디펜스입니다. 여 타워 디펜스는 상당히 재밌는 맵이에요. 고전 명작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트렌트를 한번 지어볼게요. 재미 지어주죠. 그리고 Night Elf 모델이 다 떡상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예쁩니다. 스킨들이. Night Elf의 그 주력이라고 한다면은 multi-shot이에요. Multi-shot. 물론 multi-shot의 최강은 여기 있는 나가이지만 얘도 뭐 그냥 좋습니다. 얘는 너무 사기고 얘는 그나마 좀 밸런싱이 좀 있는? 음, 그나마 나가보다 좀 밸런싱이 좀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속전속결 플레이는 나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어, 괜찮네요. 잘 샀네. 테크를 갈 수 있는 게 마운틴 자이언트하고 Warden이 있는데 마운틴 자이언트는 데미지가 정말 세요. 다만 지상만 공격이 가능합니다. Warden은 데미지는 약한데 지상, 공중 모두 공격이 돼요. 구십 골드 되면은 Ancient of Wind 한번 만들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이게 초반에 딜이 정말 좋아가지고 잘 쓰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좀 이따 지어야겠다. 타워를. 어, 됐네. 어, 뭐야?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이 거북이였나 원래? 모델이? 오, 음, 이쁘네. 괜찮네요. 그리고 비활성화되어 있는 이 타워들을 지우려면은 여기 있는 생명의 나무를 지어야 돼요. 이게 테크용 건물인데 공격도 됩니다. 다만 좀 딜이 좀 약해요. 좀 살짝 모기 딜 정도?
금이 부족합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시맨 있네 이제. 음. 이게 건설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가지고 좀 기다려야 돼요. 바로 한번 아바타 벤전스 만들어주죠.
시간 낭비할 셈입니다.
이게 벤전스인데 이번에 리포지드에서 떡상했어요. 모델이. 음. 그 다음 지어줄 것은 히포그리프 한번 가집시다.
금이 부족합니다.
히포를 지음에다가 뭐야, 다 잡았나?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지어주죠. 이 히포그리프는 이하랑 반대로 공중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공중만. 지상을 공격하려면은 그냥은 안되고 이렇게 건물을 때려주면은 이제 지상도 때려줘요. 이게 좀, 어, 버그인가? 근데 이게 옛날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한번 아울스카도 만듭시다.
좋구요. 요 아울 스카우트 데미지가 정말 세요. 주 살짝. 그렇지.
업그레이드 완료.
됐다. 얘도 한번 이렇게 어, 불 나간다. 이 불 진짜 예뻐 근데 이거. 오, 되게 예쁘다. 돈 벌면은 바로 시대의 나무를 업그레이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차 이제 뭐 Druid of Cooler, 뭐 Demon Hunter, Sentry 이런 타워들도 만들 수 있어요. 얼추 돈이 아 나이스, 깔끔하네. 그 다음 번 걸로 아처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아처를 이쯤에 지어주죠. 오늘은 그리고 타워들 배치를 좀 이쁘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막, 어, 역칸에 딱 맞게. 전 예쁜 거 좋아해요.
작업 완료.
예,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어디로 가면 돼?
이제 여 타워 같은 경우는 딜 같은 경우는 좀 약합니다. 하지만 그 디버프, 이속 감소 디버프가 너무 좋아가지고 거의 필수적으로 쓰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어, 됐네요. 타워를 더 짓지 말자 이제는. 난 누더기 골렘인데 이 골렘이 뭐라 하지? 좀 되게 징그러워요. 구현이 좀 잘 돼가지고 음, 이렇게 막 속이 다 보입니다. 나 골렘도 지나고 코볼트만 막아주면은 여기 있는 치대의 나무를 영원의 나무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울 스카우트도 Fairy Dragon으로 업할 수 있어요. 정말 좋아요 이거. 후반에, 후반까지 쓰이죠 이 타워는. 음, 괜찮네요. 이렇게 얼추 오백삼십 원. 아, 백사십.
금이 부족함.
바로 갑시다. 여 타워를 건설하면은 이제 아울 스카우트도 만들 수 있고 장로의 제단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여, 여 건물은 영웅도 뽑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업글도 할 수 있습니다. 음, 반 정도 찼네. 어, 구울이다. 이게 살짝 위험해요. 여기서는 patrol 딱 써주면서 이제 길막을 하면 되겠죠? 음, 어, 잠깐만. 예, 였죠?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됐다 이제. 아울 스카트로 지금 만들면 안 됩니다. 지금 좀 애들이 세가지고. 어, 일로 오자. 한 얼추 사이즈 나오면 그때 한번 만들어주죠. 이거 근데 좀 안 되겠는데? 애들 좀 많이 뭉쳐있다. 살짝 반. 어, 됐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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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바로 업글. 이렇게 깔끔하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 보너스 골드라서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쉬워요. 이제 Fairy Dragon만 완성이 되면은 어, 끝입니다. 막을 수 있겠죠, 여기도? 음, 됐네. 막았다. 바로 장로의 제단을 건설합시다. 이거 두 칸이지. 한 칸, 두 칸. 어. 건물, 건물. 맞죠, 여러분들? 이쁘게 짓고 있어요, 지금. Fairy Dragon 완성되면은 똑같이 건물을 공격하면서 적들을 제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완료.
정말 세요, 데미지. 육백오십입니다. 녹아요, 그냥. 그 기다린 시간과 그 골드 값 삽니다. 정말 좋아요. 중앙에 제단이 완성되면은 바로 영웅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센트리를 됐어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킬을 찍어주고 찍어주고 이렇게.
별 말씀을.
그 다음에 오는 뭐 골렘들 막아주죠.
훌륭하군요. 별 말씀을.
이런 뭐, 어, 몹들.
어서 움직입시다.
됐어. 지금 좋네요. 자, 바로 페어리, 아니 샨드라스 만들자. 샨드라스. 그 다음은 어, 드루이드 만들어주고, 음, 데몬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됐어. 만들어주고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랩 사네 벌써.
훌륭하군요.
됐습니다.
별 말씀을.
이 그 다음이 좀 약간 좀 위험한데
자비를 구걸하게 해주마.
영웅을 잘 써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여기서 배웠나?
훌륭하군요.
안 배웠네.
별 말씀을. 훌륭하군요.
살짝 여기서 제발 잡자.
놈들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겁니다.
이런만 찍으면 돼. 제발. 아, 어, 나이스. 됐다. 찍어줘. 나이스. 오케이, 좋구요. 찍고 찍고 여기서 마법 스킬 써주면은 이렇게 음 기절 계절풍을 어, 쓸 수 있습니다.
별 말씀을.
차올치 됐네요. 어, 뭐야 저거 흘리네 저거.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큰일났다.
훌륭하군요. 듣고 있습니다. 별 말씀을.
샨드라스를 그냥 가만히 있었구나.
물론이죠.
영웅 있으니까 가서 잡으면 돼요.
별 말씀을.
그 다음은 센트리를 이쯤에 한번 찍어봅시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론이죠.
Green Dragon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훌륭하군요. 별 말씀을.
F키 딱 써주고 F키 이렇게 깔끔하게 잡았죠?
훌륭하군요. 물론이죠.
센데 근데? 센트리?
훌륭하군요.
어,
시간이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 벤전스도 이제 각성됐네요 여러분들.
어서 움직입시다. 물론이죠.
여기 잡을 수 있지 이거는. 어, 됐다.
듣고 있습니다.
좋고요.
어서 움직입시다.
오케이, 문제없고. 됐다?
듣고 있습니다.
나머지 차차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훌륭하군요.
여기서 다시가 이렇게.
물론이죠.
그 다음은 퓨리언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센트리도 업하자.
정의를 관철할 겁니다.
나이스. 어, 아처를 만들고 만들고 최대한 대치 됐지? 그 다음에 트렌트 아처. 뭐야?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지. 어, 트렌트 아처 됐다 이제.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아, 잘 잡네요 이제.
어서 움직입시다. 듣고 있습니다.
문제없이.
피를 갈망한다.
별 말씀을.
그리고 임페리얼 스킬도 있는데 이거는 적들이 띄웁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지시를 내려라.
한번 보여줄까 한번? 어, 공중이네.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좋구요. 그 다음은 바로 퓨리언을 만들자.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문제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달빛은 제 이름의 의문도 차별 없이 비추.
그리고 이제 헌트리스 만들려면은 문엘이 필요합니다. 문엘. 문엘은 이거예요. 인구수 증가. 지어보자 한번.
어서 지시를.
그 다음에 공속도 한번 팝시다. 그렇지.
내가 왔군.
듣고 있습니다.
좋구요. 자, 여기다가 이거 짓고 짓고, 그 다음에 버프는 가운데다가 두자.
연구 완료.
했다고요.
음, 멜피리언.
대지와 나는 하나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좀 좋아하는데 확실히.
별 말씀을.
키.
어서 움직입시다.
좋구요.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
명령.
어, 됐다 이제.
대지와 나는 하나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딜이 좋아가지고 금방 잡아요.
어서 지시를.
업하자 이거. 업해주고, 어, 대기. 이 얼음을 쓰는 이 벤전스가 정말 좋은 게 얼려요. 나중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신님을 어떻게 섬기면 되겠습니까?
맞지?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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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그 다음에 타워들 어, 잘 지었고.
어서 움직입시다.
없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 너무 센데 근데 이거? 계절풍이? 진짜 세다.
금이 부족합니다.
티란테
금이 부족합니다.
다 왔다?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정의를 관철할 금이 부족합니다.
여기 있는
거기엔 건설할 수 없.
멜피리언이 그 멀티가 계속 많아, 많습니다. 정말 좋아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란테도 만들었고 얼추 그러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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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저는 여신의 칼날.
이제 샨드라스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Deep Demon Hunter,
행동할 때다.
어서 움직입시다.
Priestess of Moon 이것만 완성되면 되는데 이렇게 고.
달빛은 죄인들의 차별 없이 비춘다.
이 나이샤도 이제 별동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스타폴 줄 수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이쁘다 스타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모양이었구나 스타폴이. 음, 괜찮네. Priestess of Morn 바로 업글. 음?
어서 움직입시다. 별 말씀을.
업그레이드 완료.
됐지 이제. 얼마지?
정의를 관철할 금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오백 원? 오케이.
훌륭하군요. 어서 움직입시다.
공업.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물론이죠. 별 말씀을.
음, 잡기 잡겠다. 잡기는
훌륭하군요. 물론이죠.
살짝 가자 가자 가자.
별 말씀을. 훌륭하군요.
이렇게.
물론이죠. 별 말씀을.
좋았어. 문제없죠?
훌륭하군요. 여신 자리 잡았어요.
아, 레이브. 그 다음 이거는 Warden.
내가 땅을 위협하는
됐지 이제. 바로 헌트 갑시다. 바로 이제.
금이 부족합니다.
음, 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나이스. 딜 좋은데? 한 번 더.
물론이죠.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몇 업이지 이거? 어, 많이 했네 이거 근데?
듣고 있습니다.
음,
시간 낭비할 셈.
좋네 여러분들.
내가 조사해.
빠져주고 여기 자리에 다시 또 트렌트 건설. 깔끔해 그러면은.
어서 움직입시다.
삼, 사.
아스바야나.
음, 됐네요.
듣고 있습니다. 별 말씀을. 내가 조사해.
업합시다 이제. 트렌트, 그 다음에 각성 다 해야 되는데 이거 싹 다.
서둘러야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공업. 음, 이렇게 얼려요 이렇게. 정말 이쁩니다 여러분들. 이쁘죠?
연구 완료.
얼리는 거. 네. 일단은 최대한 업글 좀 해야겠다 여기서는.
어서 움직입시다.
공업도 해주고, 아, 그 버프 해주고.
여신께서 부르시.
얘가 이제 공속 버프고 얘가 공격력 버프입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텔런이.
어서 움직입시다. 아스바야벨.
음, 버프했다 이거. 이렇게. 어, 괜찮네.
연구 완료.
뭐야? 어, 활성화 됐구나 이게. 어, 활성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업.
시간 낭비할 셈.
차근차근 해주면 됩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바로 공업 해주고요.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연구 완료.
업글. 이제 공업을 하는 이유가 나중에는 공석하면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뭐 금방만 돈을 쓸 수 있는데 공업은 돈이 그대로예요. 육백 골드.
연구 완료.
그치? 벤전스. 자, 슬슬 이제 각성 한번 해갑시다. 싹 다.
부족. 듣고 있습니다.
문제없겠죠? 그냥 두면 됩니다.
판결을 내렸나?
여스킬만 일단 대기하고. 어둠의 일격 좋아요.
어서 움직입시다.
이거 삼만 데미지가 근데 이거 사기 같아.
연구 완료.
이렇게 싹 다 올리지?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중도 문제없이 이렇게 감사하죠?
듣고 있습니다.
음.
연구 완료.
하나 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스트만 올리면 됩니다. 이게 마지막 그 업이에요. 공buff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잘 잡네요. 문제없이.
어서 움직입시다. 연구 완료.
이제는 알아서 타워들이 잡아가지고 문제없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은 위험해.
우리가
예, 엎어주고요. 바로 업글. 공속은 이대로 두면 되겠다.
어서 움직입시다.
음. 다 올려가지고 금방 잡아. 다 했나 공업? 공업은 필수 아니에요. 그냥 저는 돈이 남아가지고 하는 겁니다. 거의 키포인트는 공속이에요, 여러분들. 와, 엄청 큰데? Yes. 클리어의 그 조건은, 그 키포인트는 공속입니다.
연구 완료.
공속은 돈이 남아가지고 그냥 하는 겁니다. 아까워가지고. 아, 얼추 됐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단축키가 겹쳐가지고 어, 마우스로 클릭해야 되는 경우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래 끝내졌나?
사냥을
그치, 이제. 예, 말씀했고 다 했나 공업? 오케이, 다 했다. 마지막으로 이거 시켜주고. 그다음 이제 편안하게 돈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듣고 있습니다.
삼.
아슈발라노.
나이스.
판결을 내렸나? 내가 조사했지.
헌트리스는 이제 뭐 복수, 요거는 소환기고, 달글레이브 있고요.
벤자이델라루 아슈발라노.
어둠의 일격 이건 그거네. 바로 공속을 업합시다.
금이 부족합니다. 벤자이델라루. 어서 움직입시다. 물론이죠. 판결을 내렸나?
여스킬도 쓰면 좋아요. 근데 이거는 보스한테 쓰는 게 좀 좋습니다.
알았다.
이거 말고. 썼나?
사냥을 시작하지.
아, 붙어야 되구나 이거는. 네. 여기를 잡을 수 있을런지. 음, 잡긴 잡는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좋다. 딱 좋아. 깔끔해. 이뻐.
듣고 있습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좋고요.
아슈발라노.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듣고 있습니다. 자비를 구원하게 해주마.
올려주고 일격 걸어주고.
판결을 내렸나?
깔끔하죠 여러분들? 어때요?
자,
연구 완료.
이런 식으로 이제 족들을 어, 제압할 수 있습니다. 딱 인구수 딱 이십삼이고 건물 좀 이쁘죠, 이쁘죠 여러분들? 어때요? 잘 졌죠? <clears throat> 평가해주세요. 아, 농담이고 그냥 뭐 클리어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연구 완료. 벤 잘 들려.
이 아이스타워가 정말 좋아요. 레이드와
어서 움직입시다. 내가 조사했지.
텔포도 있네.
알았다.
어, 전멸.
사냥을 시작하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클리어가 됐네요. 그렇다면 다들 안녕.